CD가 없다고요? 정규 앨범인데 말입니다. 이 말 한마디에 수십만 명의 팬들이 동공지진을 일으켰다. 발매를 손꼽아 기다리던 임영웅의 정규 2집, 그런데 발표된 형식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CD 없는 앨범북. 누군가는 당황했고 누군가는 놀랐다. 하지만 단 1분 후 그 소식은 곧 깊은 감동과 울림으로 변했다. 역시 임영웅답다. 가요계 관행을 완전히 뒤집은 이 충격 선언. 그 안에는 단순한 전략이 아닌 진심 어린 팬사랑과 음악에 대한 철학, 그리고 미래를 향한 가치가 담겨 있었다. 이 결정을 듣고도 가슴이 뛰지 않는다면 아마 당신은 아직 임영웅을 잘 모르는 사람일지도 모른다. 앨범인데 CD가 없다? 임영웅, 상상을 깨다. 가요계 지각변동 부른 혁명적 결정의 진짜 이유는? 앨범인데 CD가 없다? 이 한 줄의 뉴스에 팬들은 그야말로 얼어붙었다. 그리고 몇 초 뒤 누구보다도 뜨겁게 터져 나왔다. 이게 바로 임영웅. 2025년 7월 대한민국 가요계는 다시 한번 경악과 감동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국민 가수 임영웅. 정규 2집 발표를 앞두고 수많은 언론과 팬들이 물어왔던 질문. 언제? 어떤 방식? 그 궁금증을 한방에 무너뜨린 파격 선언이 날아들었다. 이번 정규 2집, CD 없이 앨범북으로만 발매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포장 방식의 변화가 아니었다. 이 발표는 K-팝 산업 전반을 뒤흔들었고 수십 년간 당연시되었던 앨범 CD라는 공식을 완전히 깨버린 음악계 혁명의 서막이었다. 팬을 위한 결정입니다. 상상 초월의 이유, 그리고 깊은 감동. 이 소식을 처음 들은 팬들은 당황했다. CD가 없다면 앨범은 어떻게 들으라는 거지? 하지만 발표의 세부 내용이 밝혀지자 감동은 상상 이상으로 증폭됐다. 임영웅은 이번 앨범북에 오직 팬들만을 위한 특별 콘텐츠를 담았다. 미공개 화보, 친필 메시지, 앨범 제작 비하인드, 심지어 본인의 육성으로 녹음한 감동 멘트까지. 단순한 음악 전달이 아닌 영웅 그 자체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경험형 콘텐츠가 담겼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렇게 밝혔다. 영웅님은 이번에도 가장 먼저 팬을 떠올렸습니다. CD는 더 이상 실사용되지 않으며 대부분 장식용이 되는데 굳이 환경을 해치면서 제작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셨습니다. 대신 평생 소장하고 싶은 감동이 있는 결과물을 남기고 싶어 하셨죠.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다. 전문가가 본 혁명의 의미.
대중문화평론가 김지훈 교수는 이 결정을 두고 가요계 패러다임 전환의 신호탄이라 평가했다. CD 없는 앨범북? 단순히 환경을 위한 시도라고 보기엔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는 팬심을 마케팅 수단이 아닌 존중의 대상으로 전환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즉, 임영웅은 사랑의 소비가 아닌 공감의 공유로 가는 첫 발을 뗐습니다. 음반 시장 전문가인 박태형 대표도 말했다. 현재 K-팝은 팬사인회 음모, 초동 경쟁 등으로 인해 팬들에게도 상당한 경제적 부담을 주는 구조입니다. 임영웅은 이번 앨범에서 순위가 아닌 진심을 택했습니다. 이는 산업 전체의 방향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매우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팬덤이라는 이름의 감동 SNS에는 눈물의 바다. 가장 뜨겁게 반응한 이들은 단연 영웅시대 팬들이다. 플라스틱 대신 마음을 담다. CD보다 더 영원한 기억을 주는 앨범북, 우리 영웅님답다는 메시지들이 팬카페와 SNS를 도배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지금도 CD 수십 장이 책장에 쌓여 있어요. 사실 듣지 않아요. 하지만 이번 앨범북은 영웅님과 매일 대화하는 기분일 것 같아요. 영웅님은 늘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해주세요. 또 다른 팬은 자신의 부모님 이야기를 전했다. 우리 엄마, 아빠는 CD 플레이어도 없고 스마트폰도 잘 못 써요. 근데 영웅님 사진, 편지, 이야기를 볼 수 있는 앨범북이라니 이건 우리 가족 전체의 보물이 될 것 같아요. 임영웅 효과는 이미 시작됐다. 후폭풍에 떠는 음반업계. 임영웅의 결정 이후 이미 일부 중견 가수들과 소속사들이 새로운 앨범 형태를 검토하기 시작했다. 특히 CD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ESG 시대에 맞는 새로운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실제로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도 앨범북 연계형 디지털 패키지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 음반 유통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다. 임영웅의 파급력은 숫자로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의 행동 하나가 산업 구조를 재편하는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CD 없는 앨범 팬을 위한 가장 솔직한 선택. 사실 CD를 듣는 이는 이제 드물다. 대부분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소비하고 CD는 팬사인회 음모, 초동 경쟁, 인증용으로만 활용되는 경우가 많았다. 그렇다면 진정 팬을 위한 앨범은 무엇인가? 임영웅은 그 해답을 명확히 내렸다. CD는 이제 소모품이 아니라 앨범은 추억이자 메시지여야 한다. 팬과의 관계, 그 본질로 돌아가겠다는 선언이었다.
환경까지 생각한 아티스트의 품격. 이번 결정을 통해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회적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했다. 플라스틱 사용 최소화, 제작 비용 절감, 지속 가능한 콘텐츠 개발이라는 다층적인 가치를 동시에 실현했다는 평가다. 이에 대해 환경운동연합 소속 연구원 김서연 씨는 이렇게 말했다. 대중문화 스타가 친환경적 선택을 할 때 그 영향력은 상상 이상입니다. 임영웅은 실천으로 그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팬과 환경을 모두 배려한 결정은 진정한 지속 가능성의 실현이며 팬들에게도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확인된 한 사람의 본질. 노래 잘하는 가수는 많다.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는 드물다. 산업을 바꾸는 가수는 거의 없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갖춘 단 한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임영웅이다. 그의 행보는 언제나 팬에게 향하고 그 방향은 언제나 사회에 더 나은 내일로 흐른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숫자나 수익으로 보지 않는다. 그는 팬을 고객이 아닌 동반자로 여긴다. 그는 음악을 산업이 아닌 감동으로 노래한다. 그리고 이번 CD 없는 앨범북은 그 모든 철학이 응집된 결정이었다. 팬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아티스트, 그리고 산업의 흐름을 바꿀 용기를 지닌 리더. 임영웅은 이번 앨범북 발매로 다시 한번 증명했다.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이 시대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문화 아이콘임을 말이다. 그의 선택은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가요계의 방향을 바꾸고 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하나의 질문이었다. 왜 CD가 아닌 앨범북인가? 그 답이 궁금하다면 지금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보자.